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은이 로블의 유은이입니다. 오늘은 바로 무슨 이야기를 들려줄 거냐면 오랜 옛날에 어떤 아이가 살았던 이야기입니다. 잘 들어보시죠. 이 꼬마의 이름은 유령이었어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혼자 생활해야 했죠. 그렇지만 친구 유령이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유령, 유령이었다. 그렇지만 혼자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 집을 사람들은 그 아이의 엄마 아빠가 자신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했죠. 그렇지만 아이 친구 학교를 다닐 수 있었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집을 빠져나가 좋은 인생을 산다고 했죠. 그렇지만 아기는 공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자신의 꿈은 서울대가 자신을 키운다는 거였죠. 유령, 유령과 행복하게 산다는 거였죠. 그렇지만 유란이의 꿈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반대의 꿈을 꿨다고 해요. 그래서 유란이 슬픔에 빠져 있었지만 그래도 유령은 위로를 해야 했습니다. 유령아, 너무 고맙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유란이 정말 잘 살 수 있을까? 라는 말로 인생을 끝내고 싶은단 말도 있었습니다. 어쩌지, 유령아, 오늘은 어떻게 먹을까? 너도 배고프지 않아? 어딨더라? 어, 잠깐만 기다려봐. 응, 기다려봐. 여기 있던 것 같은데 내가 침대 안에 숨겨놨던 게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우와, 여기 먹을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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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죠? 근데 너는 왜 가족들이 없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넌 없었잖아. 사실은 유령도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렇게 떨어져 다닌 거였어요. 유령은 사실 어렸을 때 사람들을 괴롭히던 유령이었지만 유란이에겐 괴롭힐 마음이 없었습니다. 뭔가 유란이를 보면 마음이 편해졌다 그렇게 생각했죠. 그렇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어린애라 알바할 수 있는, 알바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렇지만 매일 힘든 빠졌습니다. 유령은 이렇게 말했죠. 유란아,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이런 마음이었지만 사람 말을 할 수 없어. 그냥 있어. 유란이가 그래서 난 학교에 왔고 이제 친구가 생겼죠. 유란아, 뭐해? 음, 급식 먹어. 그냥 혼자 먹으면 딱 좋겠네. 학교가 끝나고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난 너무 이런 인생이 생기 싫어. 라고 말했지만 인생은 끝낼 수 없어. 유란이 사실 어? 뭐지? 유령인가? 음, 고양이인가요? 가야겠다. 유령아, 우리는 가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유람이와 사랑이 이야기는 유령과 유람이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유람이가 좋다면 좋아요, 사랑이가 좋다면 댓글, 구독, 구독 해주세요. 음, 안녕.